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스트 스피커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말씀이죠. 바로 이 요한복음 10장 10절의 진짜 의미를 쉽고 명쾌하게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자신을 선한 목자로 그리고 거짓 지도자들을 도둑으로 비유하는 이야기의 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한 축복의 약속이라기보다는요, 진짜 생명과 파괴적인 것을 아주 날카롭게 대조하고 있는 거죠. 첫째, 이 구절의 본질은 바로 대조에 있습니다. 보세요. 도둑은 양의 것을 빼앗고 해치고 결국엔 파괴하러 오는 존재잖아요. 반면에 예수님은 생명을 주기 위해 오셨다고 선언하시면서 자신을 도둑과 완전히 반대되는 존재로 분명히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선한 목자와 거짓 목자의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둘째, 그럼 풍성한 삶은 과연 뭘까요? 이게 물질적인 풍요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건강이나 재물 같은 세상적인 번영으로 오해하시곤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성경 전체 맥락에서 보면 여기서 말하는 생명과 풍성함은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서 얻게 되는 영적인 충만함, 그 만족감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풍성한 삶에는 조건이 따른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이 약속이 그냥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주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예수님께 나아가서 그분을 나의 목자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인 거죠. 한마디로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누릴 수 있는 삶이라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요한복음 10장 10절은 세상적인 성공이 아닌 예수를 따를 때 비로소 경험하게 되는 영적 생명의 충만함에 대한 강력한 선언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잠시 후에는요, 이 주제에 대한 심층 분석이 이어질 테니까요. 채널 고정해 주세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구절 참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또 삶에서 힘을 얻기 위해 자주 붙잡는 구절이잖아요.
맞아요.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그 진짜 의미를 좀 놓치고 지나갈 때가 많은 그런 구절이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 익숙한 말씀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 그 깊이를 함께 탐험해보는 겁니다.
풍성한 삶이라는 게 대체 뭘까? 한번 파고 들어가 보죠.
좋습니다. 오늘 이 대화가 당신의 삶에 이 말씀이 어떻게 새롭게 다가갈 수 있을지 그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 구절은 아주 극명한 두 그림으로 시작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네.
이 도둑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폭력적으로 들리는데 그냥 물건 훔치는 사람 그 이상인 것 같단 말이죠.
훨씬 그 이상이죠. 이 비유가 나오는 요한복음 10장의 배경을 한번 생생하게 그려볼 필요가 있어요.
아, 그 당시의 배경이요?
네. 당시 목동한테의 양떼는 정말 목숨과도 같은 거였거든요. 밤이 되면 맹수나 진짜 강도로부터 지키려고 돌로 쌓은 양우리에 양들을 넣었죠.
안전한 곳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 도둑은 정상적인 문으로 들어오지 않아요. 담을 넘어 들어오는 존재로 묘사돼요.
아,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네. 목적이 아주 사악하죠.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는 것. 양들의 생명 자체를 위협하는 존재인 겁니다.
그러니까 양들을 돌보는 게 아니라 아예 해치려고 오는 거네요. 그럼 당시 사람들은 이 도둑이라는 비유를 들었을 때 누굴 떠올렸을까요?
1차적으로는 아마도 당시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던 거짓 종교 지도자들이었을 겁니다.
아하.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만 지우고 정작 영적인 생명력은 주지 못했던 그런 이들이요. 하지만 이 비유는 시대를 넘어 확장될 수 있어요.
어떻게 말이죠?
우리의 살면서 생명력을 훔쳐가고 기쁨을 앗아가고 관계를 파괴하는 모든 것들. 그걸 이 도둑의 자리에 놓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관점에서 보니까 확 와닿네요. 어쩌면 현대사회의 도둑은 훨씬 더 교묘한 모습일 수도 있겠어요.
맞아요.
예를 들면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게 만들어서 자존감을 훔쳐가는 소셜미디어가 될 수도 있고,
아, 그거 정말 그렇죠.
더 빨리, 더 많이를 외치면서 우리의 쉼과 여유를 파괴하는 그런 번아웃 문화 같은 것들. 겉보기엔 도둑 같지 않지만 결국 우리 영혼을 갉아먹고 있잖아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생명을 앗아가는 것. 도둑의 본질은 결국 우리를 결핍의 상태로 몰아넣는 거거든요.
결핍.
네. 반면에 예수님은 이 어둡고 파괴적인 그림과 완벽하게 대조되는 약속을 제시하시죠.
네, 바로 그 희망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네.
사실 이 풍성한 삶이라는 말 때문에 이 구절이 오해를 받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이 말을 들으면 아, 경제적인 안정이나 건강, 성공 같은 게 먼저 떠오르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그만큼 우리가 풍성함이라는 단어를 물질적인 척도로 이해하는 데 익숙해져 있다는 뜻일 거예요.
그런가 봐요.
하지만 성경 전체의 맥락에서 보면 그런 해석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나 사도들이 약속했던 삶은 세상적인 성공과는 거리가 멀 때가 많았거든요.
오히려 고난이나 핍박을 이야기했죠.
그렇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이야기했죠.
만약 풍성한 삶이 좋은 차와 높은 지위를 의미한다면 초대교회 성도들 대부분은 그 약속을 못 받은 게 되잖아요.
그렇네요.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군요.
네, 뭔가 이상하죠.
그렇다면 이 풍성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양적인 개념, 그러니까 더 많이 갖는 것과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게 원어인 헬라어를 보면요. 페리손이라는 단어인데 네, 이게 단순히 양이 많은 상태를 넘어서요.
페리손.
뭐랄까 차고 넘치는 기대 이상의 탁월한 상태를 의미해요.
아하, 양적인 팽창이 아니라 질적인 충만함.
바로 그거죠. 예를 들어 물이 컵에 그냥 가득 찬 게 아니라 막 흘러 넘치는 이미지를 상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아, 삶의 조건이 어떻든 그 안에서 경험하는 깊은 만족감, 의미, 평안, 뭐 그런 것들이겠군요.
네, 바로 그런 것들이 차고 넘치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상황이나 환경에 좌우되는 행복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내면의 충만함. 정말 다른 차원의 이야기네요.
네.
그런데 이 약속이 그냥 주어지는 건 아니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이게 조건부 약속이에요.
조건이 있다고요?
네, 요한복음 10장 전체를 보면 이 풍성한 삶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를 따르는 양들에게 주어집니다.
아, 목자와의 관계 안에 있을 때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요청과도 연결이 돼요. 기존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목자이신 예수님께로 방향을 돌이킬 때 비로소 이 풍성한 삶으로 들어가는 문이 열린다는 겁니다.
듣고 보니 이 구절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바로 앞뒤에 나오는 다른 비유들이랑 연결해서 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문맥이 정말 중요하죠.
예수님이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도 하시면서 바로 앞에서는 양의 문이라고도 하시거든요. 이 두 가지 비유가 어떻게 함께 작동하는 건지 이 부분이 항상 좀 헷갈렸어요. 어떻게 한 존재가 동시에 문이면서 목자일 수 있죠?
정말 좋은 질문이고 이 비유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두 이미지가 분리된 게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를 완성하기 위해 서로를 보완하는 거예요.
보완한다.
자, 먼저 문으로서의 역할을 생각해 보죠. 아까 말씀드린 양우리의 유일한 합법적인 출입구가 바로 문이잖아요.
그렇죠. 문으로만 들어가야죠.
예수님이 자신을 문이라고 하신 건 구원과 하나님과의 안전한 관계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자신이라는 선언이에요. 다른 길은 없다는 거죠.
아, 문이 구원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방법 혹은 통로를 상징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도둑이나 강도는 담을 넘어오지만 양들은 오직 문을 통해서만 안전하게 드나들 수 있으니까요.
그럼 선한 목자는요?
선한 목자는 그 문을 통해 들어온 양들과의 관계, 그리고 돌봄을 상징합니다.
관계와 돌봄.
네. 목자는 양들의 이름을 각각 부른다고 되어 있어요. 이건 아주 인격적인 관계를 의미하죠.
그리고 그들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맹수로부터 목숨 걸고 지켜주고요.
심지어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까지 말씀하시죠.
네, 맞아요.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고 하시죠.
아, 이제야 그림이 좀 맞춰지네요. 만약 예수님이 문이기만 하다면 그냥 통과하면 끝인 좀 차가운 관문처럼 느껴질 수 있고 반대로 목자이기만 하다면 그 좋은 목자를 어떻게 만나야 할지 막막할 수 있는데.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문이라는 비유는 구원의 유일성을 강조하고 목자라는 비유는 그 구원 안에서 누리는 친밀하고 인격적인 돌봄과 사랑을 보여주는 거죠.
아,
이 두 이미지가 결합되면서 오직 예수라는 문을 통해서만 들어올 수 있고 그 안에서는 예수라는 선한 목자의 완벽한 보호와 사랑 아래서 진정한 생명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는 완전한 메시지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결국 이 말씀은 우리 앞에 놓인 두 갈래길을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한쪽에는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 풍안을 훔쳐가는 도둑의 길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어려움 속에서도 내면의 충만함을 누리게 하는 풍성한 삶으로의 길이 있는 거죠.
다른 한쪽에는 맞아요. 그래서 이 구절은 우리 각자에게 스스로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나에게 풍성한 삶이란 무엇인가? 혹시 내가 생각하는 그 풍성함이 사실은 도둑이 속삭이는 것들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더 많은 소유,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인정 같은 것들이요.
그런 것들을 추구하느라 오히려 내 영혼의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 중요한 성찰인 것 같아요.
네, 돌아봐야죠.
이 말씀이 지시하는 풍성한 삶은 그런 외적인 조건들 너머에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어쩌면 예측 불가능한 폭풍 속에서도 배의 중심을 잡아주는 닻처럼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나를 굳건히 지켜주는 내면의 평안함, 목적의식, 그런 것들이 진짜 풍성함에 더 가깝겠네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무심코 좇고 있던 좋은 삶의 기준 자체를 다시 한번 점검하게 만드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우리의 시선을 세상의 기준에서 영원의 기준으로 옮겨주죠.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10장 10절 한 구절을 통해서 풍성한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깊이 탐색해 보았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물질적 축복이 아니라 오직 문이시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깊고 영적인 충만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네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 생각할 거리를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요.
네, 말씀해 주시죠.
이 구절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의 것을 빼앗는 도둑과 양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주는 목자를 극명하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자신의 삶의 태도를 비춰볼 때 나의 모습은 빼앗는 사람에 더 가까운가요? 아니면 주는 사람에 더 가까운가요?
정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질문이네요.
오늘 이 대화를 통해 익숙했던 말씀이 아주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후 오늘 나눈 이야기에 대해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심층 토론이 이어질 예정이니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입니다.
드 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금 들으신 요한복음 10장 10절, 아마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하고 또 위로를 받는 그런 구절일 텐데요. 근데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항상 마음 한 구석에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여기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생명이라는 게 과연 뭘까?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 정말 그렇죠. 풍성하다는 말만큼 듣기 좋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사람마다 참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말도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주시겠다는 이 풍성한 생명이 과연 영적인 만족감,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런 내면의 충만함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발딛고 사는 이 세상에서의 어떤 실제적인 안정과 번영까지도 포함하는 더 넓은 의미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약속이 본질적으로 영적인 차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는 분명히 선을 긋는 그런 깊이에 대한 이야기라고 봐요.
네, 그 영적인 깊이가 핵심이라는 점에는 저도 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풍성하다는 단어가 가진 힘이 영적인 영역에만 머무르지 않고 우리의 삶 전체를 이렇게 적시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영혼의 충만함이 과연 우리의 현실과 분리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아, 좋은 질문이네요. 그럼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제가 왜 이 구절을 영적인 의미로 더 깊게 보게 되냐면 바로 이 말씀이 나오는 전체적인 맥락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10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계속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네.
반대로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이나 우리를 해치려는 존재들을 도둑과 강도에 비유하시고요. 이건 굉장히 선명한, 뭐랄까, 영적 전쟁의 구도거든요.
도둑과 목자의 대조. 아, 정말 강력한 이미지죠.
그렇죠. 도둑의 목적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라고 딱 못을 박으세요. 이건 영혼의 파멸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즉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까지 버린다고 하세요. 이 엄청난 희생의 대가로 주어지는 생명이 단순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문제일 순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그보다 훨씬 근원적인 영혼의 구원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대한 약속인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말하는 풍성함이란 환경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 평안, 그 영원한 생명의 질적인 깊이를 의미한다고 봅니다.
그 말씀에 충분히 공감이 갑니다. 이 약속이 무슨 값비싼 자동차나 빠른 승진 같은 그런 세속적인 성공을 보장하는 주문은 절대 아니겠죠. 하지만 저는 그 도둑의 역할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도둑이 와서 하는 일이 우리 삶을 망가뜨리는 거잖아요. 관계를 깨뜨리고 마음의 평화를 앗아가고 희망을 짓밟는 모든 파괴적인 힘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영적인 공격이 현실의 문제로 나타나기도 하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셔서 그 도둑과 정반대의 일을 하신다는 건 단순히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도둑이 망가뜨려 놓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의 회복을 약속하시는 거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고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고 무의미했던 일상에서 의미를 발견하는 것. 이런 것들이야말로 풍성한 생명의 실제적인 모습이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영적인 구원이 삶의 전반적인 회복으로 흘러넘치는 거죠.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영적인 구원이 삶의 회복으로 이어진다는 점에는 동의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 구절 바로 뒤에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말씀하세요. 이 장 전체의 클라이맥스는 결국 예수님의 희생, 즉 십자가를 향하고 있거든요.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성경은 오히려 고난을 예고하고 있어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고도 하시고요. 만약 풍성한 생명이 현실의 안녕과 회복을 포함한다면 이 고난의 현실과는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약속의 신비라고 생각해요. 이게 모순이 아니라 역설인 거죠. 선한 목자가 양을 지킨다고 해서 양의 우리 주변에 늑대가 아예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늑대는 항상 위협적이죠.
오히려 늑대가 으르렁거리는 그 위협 속에서 목자가 곁에 있다는 사실 때문에 느끼는 그 안도감과 편안함이야말로 진짜 풍성함 아닐까요? 고난이 없는 상태가 풍성한 게 아니라 고난의 한복판을 꿰뚫고 나오는 평안과 감사가 진짜 풍성함이라는 거죠. 슬픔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는 기쁨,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서게 하는 소망. 세상은 결코 줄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는 생명력. 그것이야말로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그 약속의 증거라고 봅니다.
아, 고난 속에서 경험하는 목자의 임재가 더 큰 풍성함이라는 말씀 정말 깊이 와닿습니다. 그렇다면 그 풍성함의 본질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네요. 원어를 살펴보면 생명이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조에인데 이건 보통 육체적인 생명을 뜻하는 비오스와는 구별되잖아요.
네, 요한복음에서는 일관되게 그렇게 사용되죠.
그렇다면 그 조에라는 영원한 생명에 붙은 풍성하다는 말, 즉 페리손 역시 그 생명의 질적인 차원을 설명하는 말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양적으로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그 영원한 생명이 얼마나 깊고 충만하고 진실한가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죠. 세상이 주는 만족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만 오는 그런 충만함 말이에요.
그 말씀도 맞습니다. 조에가 foundational, 그러니까 기반이라는 점은 분명해요. 그런데 페리손이라는 단어가 가진 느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그냥 많다 정도가 아니잖아요. 차고 넘쳐서 남아도는 overflowing, abundant 상태를 그리는 아주 역동적이고 풍성한 단어거든요.
그렇죠. 남음이 있다는 뉘앙스가 강하죠.
바로 그겁니다. 그렇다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영원한 생명이라는 근원에서부터 생명수가 솟아나는데 그게 너무나 강력하고 풍성해서 페리손에서 내 영혼이라는 그릇에만 담겨 있는 게 아니라 차고 넘쳐서 내 생각과 말, 내 관계, 내 일상까지 모두 흘러 넘쳐 적시는 그림. 이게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그 차고 넘치는 은혜의 영향력이 어떻게 영적인 영역에만 짠하고 멈춰설 수 있겠어요? 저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봐요. 진정한 영적 풍요는 반드시 삶의 태도와 관계로, 즉 현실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흘러 넘칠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력하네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에 걸리는 건 소위 번영신학으로 흐를 수 있는 위험성이에요. 이 구절을 근거로 하나님을 믿으면 사업이 잘 되고 몸이 건강해진다고 단순하게 가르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거든요. 이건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제자의 도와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처럼 보여요. 바울 사도만 해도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고백했잖아요. 이 고백이야말로 진정한 풍성함이 환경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강력한 증거 아닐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번영신학의 가장 큰 문제는 풍성함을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 초점을 맞추게 한다는 점이죠. 그건 저도 단호하게 반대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런 인과관계가 아니에요.
기도했더니 부자가 되었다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조에 속에서 오는 내적인 풍요함, 페리손이 너무나 강력해서 가난이라는 고난 속에서도 비굴해지지 않고 오히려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한다는 겁니다. 병들었을 때 원망하는 대신 감사하게 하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복수심이 아니라 용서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힘. 이것이야말로 세상의 논리를 뒤엎는 차고 넘치는 생명력이죠. 이건 현실을 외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현실을 압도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풍성함의 결과가 물질적인 소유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살아내는 능력으로 나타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전인격적인 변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는 하나님 자녀다운 모습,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풍성한 생명의 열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처음에는 우리가 꽤 다른 입장에 서 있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같은 곳을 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정리하자면 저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풍성한 생명이 철저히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발견되는 영적인 실체이며 세상적인 성공이나 안락함과는 명확히 구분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 약속의 핵심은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영혼의 닻을 내리는 것입니다.
저도 마무리하자면 그 영적인 닻이야말로 모든 것의 시작이라는 점에 깊이 동의합니다. 다만 그 닻이 너무나 튼튼하고 생명력이 넘쳐서 그 영향력이 영혼에만 머물지 않고 우리의 삶 전체로, 우리의 관계와 일상 속으로 흘러 넘쳐야 한다는 점을 말하고 싶습니다. 영혼의 구원으로 시작해서 전인격적인 회복과 성숙으로 이어지는 것, 그것이 도둑이 결코 줄 수 없는 선한 목자만이 주시는 차고 넘치는 생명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풍성한 생명이라는 한 구절이 얼마나 깊고 입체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함께 탐색해 보았습니다. 이 약속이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고단한 현실 속에서 실제로 경험하고 살아내야 할 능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이 논의가 듣는 분들 각자의 삶에서 선한 목자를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The Debate 여기서 마치겠습니다.